코로나19 확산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에.
사회적 거리두기와.
사회적 거리두기에.
사회적 거리두기가 코로나 예방의 기본처럼 강조되고 있고요. 그런데 정작 방역 주체이자 컨트롤타워인 행정부는 거리가 별로 없네요. 지난 18일 문재인 대통령 주재로 열린 주요 경제주체 원탁회의에는 20여 명이 큰 테이블에 나란히 붙어 앉았습니다. 대부분은 마스크를 쓰고 있었지만 일부는 코를 내놓은 채 마스크를 썼고요. 문재인 대통령은 발언을 할 때 마스크를 벗고 발언했습니다. 지난 16일 서울시청에서 열린 수도권 방역대책회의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부와 지자체 사령탑들이 한자리에 모였는데요. 아무도 마스크를 쓰지 않았네요. 밀폐된 공간에서 대화를 주고받는 회의의 특성상 한 명이라도 의심자가 나오면 모든 참석자가 밀접 접촉자로 자가격리에 들어가야 합니다. 실제로 우려하던 일이 생긴 적이 있습니다. 지난 18일 분당 제생병원 이영상 병원장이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요. 은수미 시장은 두통과 콧물로 코로나19 검사를 18일 받았습니다. 복지부 차관과 병원장들은 13일 수도권 병원장 간담회에서 제생병원장을 만났습니다. 20일 현재 자가격리 중입니다. 반면 기업과 학교에선 밀접 접촉을 줄이기 위해서 화상회의, 온라인 강의, 재택근무 등을 하면서 흩어져서 일을 하고 공부를 합니다. 정부도 화상회의를 할 수 있습니다. 서울과 세종 사무실이 함께 회의를 하는 일이 많아지면서 화상회의 시스템이 상당히 잘 갖춰진 편입니다. 그런데 왜 활용을 하지 않을까요? 왜 굳이 모여서 회의를 해야 될까요? 그리고 왜 굳이 현장 방문을 해야 할까요? 장관이나 고위직이 한 번 움직이면 수많은 사람들이 따라가서 함께 접촉자가 됩니다. 현장의 목소리는 전화나 화상회의로 들어주시면 안 될까요? 꼭 모여서 회의를 해야 한다면 마스크를 쓰고 하면 안 될까요? 세계보건기구 WHO는 침방울이 1m까지는 튀기 때문에 밀접 접촉자끼리 감염이 많다라고 설명합니다. 침방울이 나에게서 나가는 것도 막고 남에게서 튀는 것도 막기 위해서 마스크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그간 시민들에게 강조해온 사회적 거리두기, 정부 스스로도 실천해주세요. 업무적 거리두기도 필요한 때입니다.